안녕하세요. 오늘은 에이에스엠알. 초코야, 아직 안 돼. 콜라, 잠깐만. 오빠가 떼어서 줄게. 여러분, 그 초코 잠깐만요. 코야, 먹, 먹어. 자. 자, 이제. 아, 아. 이게 아, 카메라 조정이 잘 안 돼. 아, 아, 초코야, 안 돼. 안 돼. 아, 초코야, 안 돼. 이거. 아야, 니, 내 손에 침 다 묻었잖아. 너 끈적끈적해. 잠깐만.
아니야, 아니야, 용준아, 주지 마.
어. 초코야, 너 아까 많이 먹었다며. 오빠한테 다 들었어, 너? 어? 초코, 김초코. 너 오빠 다 들었어? 빨리 뱉어내.